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단순하게 볼게요.
네네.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요.
네.
그러면은 재건축 아파트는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재건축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요.
먼저 올라가겠죠.
네네.
그렇죠. 그러면서 아파트도 같이 가겠죠.
네. 네네.
그럼 얘들이 떨어져요. 그럼 떨어질까요?
네.
안 떨어질까요? 같이 떨어지죠.
어, 아, 네네.
같이 가는 거예요.
네.
같이 가는데 재건축이라고 하는 거는 올라갈 때 그 진폭이 커요.
네.
일반 아파트보다.
네네. 네.
그다음에 진폭이 큰 만큼 떨어질 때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일반 분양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업성이 나빠지니까 거기 지분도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네네.
올라갈 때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좋고요.
네.
아파트보다. 내려올 때는 오히려 더 나쁜 경우가 많아요.
네. 아, 네네.
이게 그 상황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네네.
그 자체가.
네.
그리고 그러면은 입주 후에 재건축이 아니다.
네. 네.
일반 아파트다. 그럼 지금 도화동 같은 경우 얘는 재건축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네.
재건축을 기대할 수도 없고 여기 있는 벽산도 얘도 리모델링 정도 좀 할까 기대할 게 없어요. 근데 성산 쪽에 얘는 그래도 재건축이 돼.
아, 네네.
비싸기는 해. 그렇죠?
네네.
근데 얘도 지금 높고 얘도 높고 얘도 높단 말이에요.
네. 너무 비싸서요. 네네.
안 높은 게 없어. 그러면은 일반 도화동이나 벽산은 이렇게 높아졌다면 성산시영은 이렇게 높아진 거예요.
네네.
그럼 지금부터 앞으로가 이렇게 갈 거냐, 이렇게 갈 거냐, 어떤 거냐에 따라서 선택의 폭이 달라지죠.
아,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제 생각인데 제가 드리는 1번 안은 매도는 하셔라.
네. 네. 아, 네네.
매도하고 나 같으면 2, 3년 안 사겠다.
아, 네네.
기다리겠다. 그게 1번.
네네. 네.
2번. 만약에 매도해서 산다면은 아니 꼭지점에서 매도하고 꼭지점에서 샀으니까 뭐 똑같잖아요.
아, <laughs> 네네.
그렇죠? 만약에 그렇다면은 나는 성산을 사겠다.
네. 네. 네?
얘는 어쨌든 새 건물로 바뀌니까.
아, 아, 네네네.
되셨나요? 네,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네네네. 아, 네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